안녕하세요. 착한 피디입니다. Atemmini, Atemmini. 자, 요즘에 아주 엄청난 방송 장비들 계속 보여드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사실 요즘에 의뢰가 많이 와가지고 이게 좀 더 다 필요한 상황이 되고 있어서 때는 이때다 하고 좀 시원시원하게 지르고 있습니다. 그런데 사실 얘를 찾기까지, 얘를 찾기까지 아, 뭐 많은 생각이 들었는데 이거 하나면 그냥 다른 거 안 사도 됐겠구나 하는 생각이 좀 들 정도로 기대가 됩니다. 캠링크는 아주 옛날에, 작년에 샀던 거라서 되게 좀 옛날 버전이 되고, 어, 그리고 또 최근에 샀던 거는 아이고, 요거 엘가토, 요것도 굳이 이걸 살 계획이었으면 얘를 안 사도 되는 거였는데, 얘는 이제 뭐 포케이 버전으로 해서 캠링크 한 이십만 원 정도, 얘는 한 이십오만 원 정도, 그리고 얘는 사십 한 오만 원 정도 합니다. 으리으리하죠. 거의 한 백만 원 정도의 장비가 신규 입점하였습니다. 와우, 오, 되게 컴팩트하네요. 와, 이렇게 작을 줄 몰랐어요. 되게 작네요. 좀 이거보다 생각보다 클 줄 알았는데. 자, 이거의 특징은 얘 자체가 비디오 캡처 보드 정도가 된다고 합니다. 그래서, 어, 에이치디엠아이를 네 개 정도를 인식을 할 수 있어요. 즉 카메라 네 대가 연결이 돼요. 핸드폰이나 디에스엘알, 미러리스까지도 연결이 된다라는 거죠. 그리고 오디오도 두 개가 연결이 됩니다. 근데 별도로 오디오는 뭐 따로 따로 딸까 생각을 하고 있고요. 그리고 여기에 파워, 파워가 딱 보면은 아까도 이렇게 생겼네요. 그죠? 좀 파워가 갑자기, 어, 어떤 선에 걸려가지고 빠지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나사 형태가 좀 안전장치가 걸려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카메라를 네 대를 연결해 가지고 일 번 카메라, 이 번 카메라, 삼 번, 사 번 카메라, 혹은 뭐 컷, 오토, 뭐 이런, 이런 식으로 이제 컷을 화면 전환을 하는 거, 오토로 화면 전환하는 거, 뭐 이런 게 있나 봐요. 요 기능들에 대해서 좀 알아봐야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화면 Picture in Picture에서 어디에 위치하는지 이런 것들도 몇 개 기능들이 있네요. 제가 유튜브를 찾아보면서 이 제품을 만나고, 그리고 거기서 좀 설명을 들었는데도 막상 받아보니까 아, 이런 기능들 자세하게 모르겠어요. 그런 것들도 좀 더 알아봐야겠어요. 일 번 위에도 여기에 이렇게 뭐가 버튼들이 많이 있네요. 에이에프브이 리셋 이런 것들이 각 버튼마다 있으니까 실제 눌러보면서 한번 작동을 해볼까 합니다. 이거 화면 전환 효과죠? 트랜지션 효과가 있네요.
네, 에프티피, 에프티비도 뭔지 좀 체크를 해보고요. 자, 생각보다는 작은데 요걸로 이렇게 컨트롤 할 수, 단순히 컨트롤 할 수 있다라는 것 그 자체만으로도 엄청나게, 음, 강력한 기능, 성능을 보여줄 것 같습니다. Atem mini, 이게 한 사십오만 원 정도 하고요. Atem mini 프로가 한 팔십만 원짜리가 있는데, 뭐 그거와 이거의 차이는, 그거는 자체적으로 아예 라이브 방송을 얘 자체로 입력해가지고 할 수 있다라고 하는데, 저는 뭐 굳이 그렇게까지는 안 해도 될 것 같아서 컴퓨터에 연결해서 쓰면 되니까 그렇게 저는 생각을 합니다. 자, 그러면 이제, 어, 또 잘 쓰면서 나중에 리뷰 하나 또 올려드리겠습니다. 요즘 계속 이런 장비들 얘기해드려가지고, 어, 나중에 얼굴로, 얼굴 보고 또 얘기하는 영상도 만나볼게요. 감사합니다.